내 물건.
음.
절대 남한테 주면 안 되는 물건.
음.
내 물건인데 절대 남한테 주면 안 돼. 어떤 물건들을 주면 안 돼요?
차, 자동차, 돈, 돈 많이 벌었던 차, 그리고 지갑, 내 갖고 다니던 그 지갑, 그 내 입었던 속옷, 어, 속옷, 그리고 뭐냐, 내가 열심히 이 신발을 신고 뛰어다녔던 거, 그 신발, 내 이 신발 신고 돈 많이 벌었던 신발이 있어.
차? 네. 네. 속옷. 어.
음, 열심히 뛰어다녔던 그 신발 나 안 버리고 저거 있거든요. 그 신발 이런 거는 버리면 안 되지. 남한테 줘도 안 되고. 만약에 안 좋았었던 거는 내가 이 신발 신고 진짜 재수가 없었다. 이 차 타고 진짜 재수가 없었다. 그런 거는 미안한데 줘버리고, 그 운을 가져가든지 말든지 줘버리고, 일단은 그게 날 돈 많이 벌게 했었던 자, 내가 이걸 입고 신고 차고 했을 때 편안했었던 거, 그거는 좀 갖고 있는 게 좋죠.
음. 일단 뭐 중고차로 팔아도 안 되나 그런 거? 근데? 차.
중고차로 파는 거는 내가 돈을 받고 거기에 해당하는 그 금액을 받고 내가 파는 거는 괜찮죠. 근데 거저 주는 거는 안 된다.
어. 그냥 거저 주는 거는 운은 운까지 같이 준다.
어. 내 운은 그냥 어, 가져가는 거죠. 안 팔고 진짜 코란도 그 있잖아.
음.
하얀 거. 그게 언제 나온 거냐.
옛날에 나왔지.
찝차 그거 있잖아.
예, 예, 예.
그걸 아직까지 타고 다니는 사람 있다. 수리해가지고. 그 차 타고 돈 많이 벌었다고. 진짜 차 완전 겉에서 보면 다 떨어졌거든. 너덜너덜한데 그걸 아직까지 타고 다니는 사람 있다. 이 차 타고 돈 많이 벌었다고. 그런 사람들 있어요. 아껴서 아껴서 수리해서 계속 쓰는 사람들도 있었어요. 봤어요.
일단 그런 거를 주면 안 된다.
그런 거 주면 안 되죠. 내 운을 다 가져가니까.